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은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에 필요한 활동을 지원하고 그를 통해 청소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공공기관입니다. 봉사활동에 환경과 사회적 기업가에 대한 진로 탐색 활동이 융합된 Youth Social Eco.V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속가능 발전에 기여하고 기존의 봉사활동과는 다른 경험을 청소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은 Youth Social Eco.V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이 사회적 기업과 사회적 가치 실천 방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 등 다양한 사회 문제를 기업 운영을 통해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 사례를 알아보면서 나는 어떻게 사회적 가치를 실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주변에 버려지는 물건들을 새로 살리는 사회적 기업의 재활용 키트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일상에서 사회적 가치를 실천해 보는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와 타 기관이 연계를 해서 학생들이 직접 체험도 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재활용품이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고, 봉사의 어떤 시간뿐만 아니라 의미까지 상기시킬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것이 사회적 가치로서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사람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환경 문제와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해서 많은 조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이 대부분 재활용만 하면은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재활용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그냥 버려질 물건들도 다시 재활용을 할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소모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런 지구온난화 문제가 생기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솔선수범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주민들한테 갖다 줘서 이렇게 좋은 생활에 보탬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런 활동은 장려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립공원공단에서는 청소년들이 제작한 생활용품을 힐링을 위해 국립공원을 찾는 탐방객들에게 배부함으로써 자연순환과 환경보존 인식을 높이는 홍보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직접적인 참여를 통해 무심코 버려지는 쓰레기가 중요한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자연환경 보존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프로그램의 목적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거에 있어가지고 놀라웠고 어, 생활용품이라는 얘기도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저도 집에서 좀 이렇게 재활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고 저도 이런 것들을 만들고 좀 나눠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장에서 만든 제품보다 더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그런 물품들을 사용하시면서 환경에 함께 기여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계룡산에 오랜만에 왔는데 학생들 설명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취지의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저도 그리고 제 주변에도 지구온난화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도록 알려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Youth Social Eco-V처럼 어, 친환경적이고 혁신적인 방법으로 환경 운동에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이 만들었던 재활용품 제품들을 어, 이렇게 새 수세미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많이 하게 된다면 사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확산되리라고 믿습니다.